자, 보자. 자, 지금 부등식이라는 말이 있고 2차 부등식이라는 말이 없어요. 그죠? 그래서 최고차가 0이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먼저 해야 돼요. 그리고 그래프를 봤더니 이게 해가 없도록이야. 해를 갖지 않도록. 그럼 0보다 작거나 같은 쪽에 해가 갖지 않도록이야. 근데 우리가 해를 갖지 않도록이라는 식은 우리가 안 했고 항상 또는 모든 실수에 대해서 해를 갖도록, 모든 실수에 대해서 항상 성립하도록 그 식은 우리가 공부했죠. 그러니까 그거대로 만드는 거야. 그래서 0보다 작거나 같은 쪽에는 해가 없다는 얘기죠. 이게. 여기 있으면 안 돼, 그래프가. 그치? 그럼 그래프가 어디 있어야 돼? 이렇게요? 아니죠. 이거는 무한히 뻗어나가는 거야, 이렇게. 이게 안 되는 거야. 그럼 어디로 볼록돼야 돼? 무조건 아래로 볼록돼야 돼. 그죠? 아래로 볼록돼야 돼요. 자, 그럼 이런 모양이니까, 그럼 판별식 D가, 자, 항상 성립하려면, 2차 부등식이 뭐가 돼야 돼? 얘가 0보다 크다가 돼야겠죠. 0보다 크다가 되면서 항상 성립해야 돼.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항상 이렇게 성립해야 되는 거야. 반대로 역으로. 그럼 여기서 k-2는 0보다 커야겠죠. 그치? 그 다음 판별식 D는 뭐가 돼야 돼? 자, 떠 있으니까 0보다 작다. 해가 없다. 두 번째, k-2가 0일 때도 생각해 보는 거야. 문제에 2차 부등식이라는 말이 없어서. 그럼 k-2가 0이면 0, 0, 4. 4는 0보다 크네? 성립하네? 그럼 k는 2일 때도 성립한다. K가 2일 때도 성립한다. 두 번째도. 자, 첫 번째는 다 이렇게 해서 k는 2보다 커야 되고요. 판별식 d는 짝수공식 쓰면 k-2 전체의 제곱 마이너스 ac 4의 k-2가 0보다 작아야 돼요. 응? 인수분해 한 번에 바로 어떻게 해? k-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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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고, 그럼 k-에다 마이너스 4를 더하면 k-6이죠. 이렇게. 그죠? 인수분해를 한 번에 이렇게 부등식으로 풀 수 있는 거죠. 그럼 얘를 풀게 되면 얘는 무슨 값? 사이값. 2하고 6 사이죠. 이렇게. K는 뭐보다 커? 2보다 커. 2보다 크니까는 공통범위는 여기네. 그죠? 그럼 답은, 여기 답은, 첫 번째 답은 2보다 크고 6보다 작다가 되겠죠. 근데 두 번째 범위 보니까는 K가 2일 때도 성립해요. 2일 때도 성립하니까 부등식이 몇 개? 한 개죠? 한 개니까 이 범위도 답, 두 번째 범위도 답이야. 그러니까 두 번째 범위 답이 2가 되니까 여기다가 는 해주면 되겠죠. 그렇죠? 답이 이렇게 되네요. 자, 이때 실수 K의 최소값은 2다. 그렇죠?